자, 바로 네, 저는 드로잉 아티스트 염동균 작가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같은 업계 사람들 앞에서 그림 그릴 때가 제일 떨리는데 오늘 조금 떨리네요. 저는 이번 아트페어에 앞에 보이시는 저 작품으로 참가를 했습니다. 네, 스프레이로 그리스 조각상을 그렸는데 제가 요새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기본기입니다. 그래서 이 미술 작가에게 기본기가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제 생각은 어, 내가 표현하고 싶은 비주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테크닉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때 그리스 예술가들이 저렇게 멋진 작품을 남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리스 미술사 살짝 들려드릴까요? 네, 알고 계시지만 제가 좀 더 재밌고 쉽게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스, 미술, 그리스 미술사를 알아보려면 이집트 미술을 조금 살펴봐야 됩니다. 그리스가 이집트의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요. 자, 이집트 미술사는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승의 데이터를 온전하게 저승으로 옮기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자, 약간 와닿지 않으시죠? 이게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해 드려야 돼요. 자, 일단 지 머리의 형태를 가장 잘 드러내는 각도가 어딘가요, 여러분? 자, 바로 바로 측면입니다. 그럼 눈은요? 정면이겠죠? 죄송합니다. 네, 괜찮아요. 자, 눈은 정면입니다. 그리고 몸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정면을 이렇게 그려넣었던 거죠. 자, 이집트 미술은요, 이 온전한 형태를 전달하기 위해서 잘 보이는 각도만 조합한 규칙으로 만들어진 미술입니다. 자, 그리스 놓으셔야 돼요. <laughs> 아니, 놔야 된다고요. <laughs> 다음 장 넘길 겁니다. 자, 그리스 미술은 이집트의 영향을 받아서 이 규칙 안에서 그림이 그려졌는데, 그래도 이 그리스 미술 작가들은요, 여기서 굉장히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림을 그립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게 바람이 지금, 아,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실내용 스프레이이기 때문에 냄새도 안 나고 괜찮습니다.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아름다운 미술을 했던 건 아닙니다. 굉장히 딱딱했어요. 이집트 미술보다. 자, 지금 제가 좀 그런 조각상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. 자, 하지만 이들은 인간의 몸을 갖고 있는 신의 형상을 아주 멋지게 그려냈죠. 이게 절정에 달한 게 헬레니즘 시대입니다. 자, 이때는 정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조각상들이, 미술작품들이 많이 탄생하게 된 거. 죄송합니다. 손에 묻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씻으시면 돼요. 네. 자, 그리고 헬레니즘 시대에 와서 미, 이 그리스 미술은요, 종교적인 색깔이 점점 빠지기 시작합니다. 아, 안 보셨군요. 네. 그래서 이 미술 작품은 어디로 갔냐? 바로 부자들의 공간에 가게 된 거죠. 바람이 불어서 컨디션이 좀 잘 안 좋네요. 자, 그리고 작가들한테도 역시 이 종교적인 목적보다는 이 표현을 더 하려는 이 테크닉이 점점 중시되면서 이것들이 경쟁이 되기 시작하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름다운 그리스 미술 작품들이 탄생을 한 거죠. 되게 어려운 거예요. 양손으로 하는 게. 여러분 박수 주셔야 돼요. 네. 네. 그래서 저는 이때 그리스 미술 작가들이 이 기본기를 추구했던 이 탄탄한 노력들을 지금 우리 좀 미술 작가님들도 좀 가져야 되지 않나. 그래서 기본기의 중요성을 위해서 이렇게 작품을 작업했고요. 이상 저는 염동균 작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